예, 추가 시간 이 분 쓰겠습니다. <laughs> 그 영경 누나 간장 포맷이란 말을 썼잖아요. 야, 그게 너무너무 참 은혜로운 말이 돼가지고 그 죽고 다시 산다는 말을 그렇게 하니까 쉽더라고요. 어, 컴퓨터가 포맷 돼가지고 제로 베이스 되듯이, 그 저는 요즘 단톡방에도 올렸듯이 그 줌에서 그 형님들 또 형제 자매들이 날마다 이렇게 포맷 돼가지고 늘 그냥 아버지 뜻대로 하는 게 형제들 뜻대로 하는 거잖아요. 당신 뜻대로. 하, 나는 이게 본류를 탔다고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회복됐구나, 음, 이 생각이 들고, 저는 형님을 어, 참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 정말 우리가 산 너머 교회를 다녔, 저 학교를 다녔거든요. 근데 산 꼭대기에 누가 오는지 알아요. 찬송 부르면서. <laughs> 어, 아, 저 영식이 형제 오고. <laughs> 그런데 그 그때는 그 뭐 울산에 있을 때는 지난번에 이제 할렐루야 전도사, 유명한 자. <laughs> 근데 그때는 이렇게 잘 먹어지지 않고 이렇게 나눠지지 않는데, 그 제가 형님 얘기했던 황경영 형님 만나서 포맷된 걸 봤잖아요. 끝난 걸 봤습니다. 근데 우리 아까 형님, 뭐 아버님 얘기하시고 다 얘기했는데, 죽음을 얘기하는 게 뭐냐면 산 걸 봤기 때문에 그 얘기를 합니다. 예, 살아, 끝났는데 산 거잖아요. 지금 순대 형님이 끝나 끝나가는데 산 걸 보거든요. <laughs> 상근이 형님 지금 끝났는데 산 걸 보잖아요. 어, 이것 때문에 우리가 지금 너무너무 행복해 하잖아요. 그 죽어라 눈치에서 벗어나는 해방하는 길이 있어. 나도 눈치 봅니다. 상근이 형님도 눈치 봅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 근데 생명 안에서 눈치는 좋은 겁니다. 가장 깊은 눈치를 받은 사람이 누군지 알아요? 욥. 그래서 그에 대한 대답이 내 신이도 여호와시고 거두가신 이도 당신입니다. 십자가 안에 내 운명이 있으면 눈치 안 보여집니다. 근데 저는 그것이 바뀌어집니다. 눈치를 보는데 어떻게 보냐면, 야, 그 형제들이 어떤 말이 들리면 세미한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요. 아, 내가 또 뭔가 이렇게 귀팅이가 뭐가 나와 있구나, 이렇게 들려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나를 교정하는 말이 돼요. 그래서 저는 늘 하여튼 가정에서도 <laughs> 밖에서도 늘 그렇게 어, 아주 생명을 생명되게 하는 눈치를 받고 삽니다. 나는 그게 너무너무 좋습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